안녕하세요. 좌담회 사회를 맡은 한남대학교 교육학과 조현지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외솔 최현배 선생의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이 시대에서의 한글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토의하시는 여러분께서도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남대학교 국어교육과 금순기입니다.
안녕하세요. 국어교육과 김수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도 국어교육과 학생 김대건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최현배 기념관을 다녀오면서 본 것들과 느낀 생각들을 토대로 이번 좌담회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외솔 최현배 선생이 만일 살아계셨다면 지금 한글을 사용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이야기했을까? 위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네, 저는 최현배 선생님께서 많이 안타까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최현배 선생님은 한글의 위대함과 순수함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중요하게 생각하신 분인데 지금 우리 세대들이 사용하는 불필요한 외국어 등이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한글의 위상을 해치는 요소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신조어 사용도 아주 심각한 정도라고도 생각합니다.
네, 저도 신조어 사용 굉장히 동의합니다. 덧붙이자면 이제 메신저가 많이 활성이 되면서 다들 간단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비문이 난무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이번 문법 공부했어? 를 문법 공부했음? 으로 막 사용하는 것처럼요.
이런 식으로 한글의 위상이 낮아지고 사람들의 한글의 위대함과 순수함을 아예 잊는 것은 아닌가 걱정하실 것 같습니다.
말씀처럼 지금 우리 세대들이 신조어 사용이나 비문에 굉장히 익숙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당장 저희가 생각해봐도 수많은 비문이 난무하는 메신저를 자주 주고받기도 하고요. 최현배 선생님께서는 아마 그런 점에서 학생들이 한글의 기본을 놓치고 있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최현배 선생은 단순히 암기하는 형태의 문법 교육도 굉장히 문제 삼으셨을 것 같습니다.
음,
현재의 교육 과정에서는 학생들이 한글의 깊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표면적인 문법만 암기하게 되는 것이 우리 현실이니까요.
음,
네, 그 점 굉장히 동의합니다. 지금 우리의 현 교육 현실은 너무나 기계적인 것 같고 너무 성적 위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학생들이 한글을 이해한다기보다는 너무 암기하려고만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제가 언어와 매체를 공부할 때도 암기만 했거든요.
저도 사실 문법은 마냥 지루하고 따분하기만 하고 어렵다고만 느꼈었습니다. 최현배 선생님은 아마 좀 더 창의적인 사고를 기르는 방향으로 교육을 변화시켜야 한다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네, 동의합니다.
음,
선생님께서 이 교육 시스템을 변화시키신다면 아마 한글이 단순한 의사소통 수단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도구다. 이렇게 가르치셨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그러한 가르침을 토대로 해야 지금처럼 한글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떨어질 일이 없을 거고, 네, 한글을 더욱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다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외솔 최현배 선생님께서 만일 이 자리에 계셨다면 그나마 한숨 돌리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외솔 선생의 철학을 되새기고 사람들이 한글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방향으로 열심히 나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좋은 의견들 감사합니다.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한글 교육에서 중요시해야 할 외솔 선생의 가르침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저는 한글 교육에서 단순히 문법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왜 배우는지를 제대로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외솔 선생님께서는 우리에게 문법 규칙을 잘 이해하는 것보다도 이제 더 중요한 것이 한글이 우리 문화나 정체성을 나타낼 수 있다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물론 이해도 중요하지만 문화나 정체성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가르쳐 주셨죠.
네,
학생들이 문법을 단순히 언어로서 공부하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의 문화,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가치로서 공부해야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의사소통의 도구로서도 정말 훌륭한 언어이지만 우리가 한글의
네.
음,
진정한 가치를 이해해야 더욱더 소중히 여기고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제가 또 하나 덧붙이자면 중요한 점은 문법 교육이 창의성과 비판적 사고, 즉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한글을 그렇게 우리 문화의 정체성으로 인식하고 교육받은 내용을 창의적으로 풀고 비판적으로 분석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어야 그 가치가 제대로 실현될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문법 교육이 단순한 규칙을 넘어서 한글의 문화적 맥락을 이해하도록 돕는 형식으로 진행되면 네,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한글을 비롯해서 아마 대한민국에 대한 애정까지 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금 뜬금없는 이야기일 수도 있으나 최현배 선생께서 말씀하신 한글이 목숨의 정신을 강조해야 한다고도 생각합니다.
아,
한글 안에 담긴 한국의 문화와 정체성을 보여주는 우리 역사를 함께 이해하는 과정에서 한글이 목숨이라는 정신을 계승한다면 더 큰 자긍심이 느껴지기도 할 것이고 한글에 대한 책임감 또한 늘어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문법 교육에서 중요시해야 할 가르침에 대해 한글의 위상을 잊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하는 것이 뿌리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다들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꼭 이러한 방향으로 학교 교육 현장에서 교육하면 좋겠습니다.
네, 꼭 그럽시다.
정말 좋은 의견들 감사합니다. 문법 교육에서 중요시해야 할 외솔 선생의 가르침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네요. 한글은 언어로서도 뛰어나고 가치가 있지만 동시에 우리의 목숨과도 같은 우리의 문화와 깊은 민족성을 보여주는 장치라는 것 꼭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 이전 두 가지 주제를 토대로 하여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학생으로서 한글에 대해 어떠한 자세를 갖고 사용해야 할까에 대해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저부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저를 포함한 우리 학생들이 한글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글은 우리의 문화와 정체성을 담고 있는 중요한 가치잖아요.
네,
음,
그리고 수많은 우리 선조들께서 보존해왔던 소중한 언어이기 때문에 이 가치와 이 소중함을 이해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자세를 통해서 한글과 한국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외솔 선생께서 한글 타자기를 발명하시면서 한글의 기계화를 선도하셨잖아요.
네.
네.
이거를 2024년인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내년에 AIDT 교과서가 시행되기도 하고 에듀테크 같은 주제가 중요하게 다가오는 시대가 되었는데 아, 많이 앞서 계셨구나 하는 생각도 들면서 동시에 AI가 발전한 이 세상에서 항상 융합적으로 사고할 줄 알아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저 동의합니다. 최현배 선생님께서는 한글이 누구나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도록 설계된 문자라는 점에서 그 가치를 높이 평가하기도 하셨는데요. 실제로 대한민국의 문맹률은 전 세계적으로 매우 낮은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는 곧 우리가 언어의 장벽 없이 의사소통을 할 수 있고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한글의 창의성과 과학성의 우수함이 두드러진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우수한 한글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한글을 사용할 수 있음에 감사한다면 우리는 한글을 지키는 마음가짐으로서 한글, 특히 문법 공부에 열정적으로 임할 것이고 한글의 소중함을 항상 기억하면서 한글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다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네. 두 분의 말씀에 굉장히 동의합니다. 저는 최현배 선생님이 주장하셨던 국어 목표인 깨끗하게, 쉽게, 바르게, 풍부하게, 너르게를 바탕으로 한글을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종종 외래어나 비속어를 자주 쓰기도 하고, 네, 비문을 만드는 실수를 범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를 줄이고 고유한 표현을 존중하며 한글을 깨끗하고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표현하고 한글이 가진 고유한 표현력을 충분히 활용하여 풍부한 말과 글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글을 소중히 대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한글은 다양한 상황에서 퍼져나가며 그 가치를 더욱 빛낼 것입니다.
다들 좋은 이야기 감사합니다. 한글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세상을 융합적으로 볼 수 있는 자세를 키워야 한다. 한글을 사용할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한다. 최현배 선생의 깨끗하게, 쉽게, 바르게, 풍부하게, 너르게의 정신을 계승해야 한다. 라는 의견을 내주셨고 저도 전반적으로 공감합니다. 다시 한번 좋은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자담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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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